자, 그 강령 부분에서 이제 두 번째 부분에 대해서 조금만 더 하고 또 다음 단계로 넘어가고 싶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지금 이제 경건한 성경 교사로서의 삶을 지금 목적으로 하고 있는데, 이 경건이라 하는 것이 그냥 몇 말씀을 모아서 이게 제시하는 것이 진정한 경건한 삶을 살도록 우리가 성도들에게 가르친다든지 설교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이미 이제 성경 말씀을 조직적으로 연구한 결과 그것을 토대로 해서 성도들에게 경건한 삶을 살 수 있도록 어떻게 할 것인지 그 결과물이 이렇게 조신학을 통해서 이렇게 나오기 때문에 저는 좀 더 이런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더 좀 나누고 싶은데요. 자, 우리가 아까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지 않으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가 없다 이렇게 말씀이 되어 있는데, 그러면 성령께서 우리를 어떻게 거듭나게 하는 걸까요? 이런 질문이 나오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성경을 보면 요한복음 3장, 요한복음에서는 5장과 또 6장에 가면 아버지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가 믿을 수 있도록 증언을 하셨다. 그러니까 아버지 하나님께서는 예수님에게로 이끄시는 역할을 하신다고요. 그리고 요한복음 15장 26절 말씀 보면 성령께서도 예수님을 증언하신다고 그랬거든요. 또 다른 보혜사 성령 그가 오시면 나를 증언할 것이요. 이런 말씀들이 있거든요. 그럼 믿게 하시는 분이 바로 성령이세요. 이렇게 믿음의 문제에 있어서 믿음으로 우리가 거듭나는 이런 과정에서도 삼위일체 한 분 하나님께서 하시는 역할이 있어요. 예수님은 이제 십자가와 부활 사건을 통해서 우리가 예수님을 믿음으로 구원을 얻게 되는 이 과정을 성취하셨고, 그 성취하신 그 예수님의 십자가 대속 사건을 나의 것으로 완성시키는 분이 바로 이제 성령 하나님이시거든요. 그래서 이 성령으로 거듭나야 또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다 말씀하신 것도 이런 신학적이고도 또 이 성경적인 그런 말씀이 이렇게 필요한 부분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 이제 물어볼 수 있는 것은 거듭나셨는지에 대한 확신 이런 것도 물을 수가 있겠고, 또 하나는 하나님 나라가 도대체 어디에 세워지는지 이런 문제들도 있지 않습니까? 그냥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간다. 이것은 관념적인 수준에서의 그런 가르침이 될 수 있죠. 이렇게 교회에서는 구체적으로 한 말씀을 풀기 위해서 또 다른 말씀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런 성경 연구를 통해서 조직화되어 있지 않으면 쉽게 가르칠 수가 없죠. 하나님 나라 얘기하는데 하나님 나라 어디 세워집니까? 라고 물었을 때 이 말씀으로 준비가 안 돼 있으면 갑자기 분색 깨지기 시작할 수 있죠. 그것은 이미 이제 누가복음 17장 20절 21절에서도 바리새인들이 예수님에게 질문했던 질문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는 하나님 나라는 여기 있다 저기 있다 말할 수 없고 바로 너희 안에 있다, 이런 말씀을 이제 주셨고, 그 너희 안에 있다라고 하는 말이 어떤 의미를 갖는지 또 이 신학자들이 또 말씀을 근거로 해서 또 주석도 하시고 또 답을 제시한 분들도 있는데 두 가지죠, 크게. 너희 안에 있는 나 예수가 하나님 나라야. 이런 의미가 있고, 또 하나는 너희 마음 안에 하나님 나라가 세워지는 거야. 다시 말해서 나 예수를 믿는 자들의 그 마음 안에 하나님 나라가 세워진다. 이 두 가지 의미. 동시적인 거예요. 이것도 양자택일의 문제가 아니라 그 예수님이 믿음으로 우리 안에 내주하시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요한복음은 이 말씀의 전개의 흐름이 그렇습니다. 이 생명이 믿음으로 우리 안에 들어오는 거예요. 그래서 요한복음 1장 12절에도 보면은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는 하나님의 자녀가 된다. 영접한다라고 하는 것은 예수님을 단순한 손님으로가 아니라 주인으로 영접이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우리 안에 오셔서 예수님이 주인이 되고 나는 종이 되고, 그래서 lordship의 문제로 삶으로 나아가게끔. 그래서 우리가 여러분들이 또 교회에서 어느 부서에서 담당을 해서 어린 아이들이든 아니면 청소년들이든 아니면 대학 청년부든 경건에 대한 이런 훈련과 또 이런 말씀들을 여러분들이 필수적으로 가르치고 또 전해줘야 되는데, 이럴 때 이 교재를 여러분들이 사용하시면 어느 정도 도움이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자, 이제 좀 경건의 영역을 좀 더 이렇게 넓혀서 확장시켜 본다면 사실은 크게 세 가지로 우리가 볼 수 있는데요. 첫째는 나가 나가 되게끔 돼야 되겠죠. 이 얘기는 뭐냐면 본래 예수 믿지 않고 살았던 내가 본래 나가 아니거든요. 하나님께서 보실 때 본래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형상대로 아담을 창조했고 또 예수님이 하나님의 형상이고 또 그 예수를 믿게 되면 잃어버렸던 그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했구나. 또 하나님의 형상이 내 안에 이제 거주하시니까 일반적으로 이제 회복 용어를 이렇게 씁니다만, 그러니까 그 예수님이 바로 나를 나답게 하시는 분이니까 이거를 표현하기 위해서 being, 됨, 또 존재 이렇게 표현할 수도 있겠죠. 그래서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하고 또 중생과 또 하나님의 음성 듣는 삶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이렇게 들어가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의 음성 듣는 삶 이런 부분에 대해서도 여러분들이 좀 잘 말씀을 근거로 해서 알아야 될 부분들이 많이 있지만 이것은 이제 제 강의가 이제 진행이 되어지면서 틈틈이 이렇게 말씀드리고 하고 다음 단계로 이렇게 넘어가겠습니다. 두 번째로는 이제 나를 이제 변화시키기. 이 말은 어떤 의미냐면, 자, 이제 예수 그리스도가 믿음으로 영접이 돼 있다면 위치가 이제 바뀌어졌지 않습니까? 1차적으로는 이제 마귀의 자녀에서 하나님의 자녀가 됐고, 이제는 내 삶 안에서 예수님이 주인이 되고 나는 종이 됐으니까. 그런데 전에는 내가 주인으로 내 생각대로 내 뜻대로 내 마음대로 생활했던 나가 갑자기 믿음 이후에 주인이 바뀌었는데 이게 갑자기 그게 예수님이 주인이 되실 수 있도록 그분께 모든 것을 맡길 수 있을까? 그렇지 않죠. 여전히 우리 안에 죄가 있고 또 옛사람의 그 습성이 있기 때문에 그렇게 쉽게 하루아침에 우리들의 인격과 또 우리들의 삶 그리고 성품이 바뀌는 것은 아니에요. 그래서 끊임없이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서 때로는 하나님의 말씀이 검이 돼서 우리를 찌르고 회개케 하고 그런 수많은 과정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 나를 변화시키는, 내 삶을 여기서 변화시킨다? 이거보다 더 먼저 선결적인 조건이 있다면 생각입니다. 생각. 로마서 8장 5절에도 그런 말씀이 있죠. 저쪽 이제 로마서 8장 2절에 보면은, 아니 1절부터 이렇게 본다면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정죄함이 없다. 주님이 말씀하시죠. 왜 정죄함이 없을까? 그리스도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에서 해방시켰다.
어떤 방식으로 해방시켰을까요? 우리 예수님께서 죄 있는 육신의 문양으로 오셨을 때 바로 율법의 요구를 이루려 합니다. 그 예수님을 믿게 하시는 우리 성령 하나님께서 죄와 사망에서 우리를 해방시켰어요. 해방시켰으니까 종말론적인 관점에서 이제는 해방시켜 나가는 것입니다. 5절로 가면 영을 따르는 자는 영의 생각을 하나니 생명과 평안이요, 또 육을 따르는 자는 육의 생각을 하나니 사망이라. 이제 이런 말씀이 남아있어요. 사실 그렇습니다. 우리가 생각이 바뀌지 않으면 우리의 행동이 바뀌기는 어렵죠. 이제는 나와 여러분들의 그런 그 생각이 이제는 내 생각에서 하나님의 생각으로. 이거는 이제 예수님께서 12 제자들을 훈련시킬 때에도 그 베드로가 그런 훈련을 받지 않습니까? 주여 그리하지 마옵소서. 주님께서는 앞절에서 이제 예루살렘에 들어가서 장로들과 또 서기관들에게 제사장들에게 잡혀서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야 된다 이런 말씀하셨을 때 주여 그리하지 마옵소서 항변했다고 그랬습니다. 그때 주님께서 말씀하실 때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 내가 지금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사람의 일을 생각하는 거다. 이런 하나님의 생각 또 하나님의 일, 사람의 생각, 사람의 일 이런 말씀들에 대해서는 또 고린도전서 2장에도 가보면 있고요. 성경 몇 군데에 그렇게 서로 대칭적인 관계 속에서 표현된 그런 말씀들이 있죠. 이 생각을 바꾸는 겁니다. 부정적인 생각에서 이제는 긍정적인 생각으로 우리를 변화시켜 나가시는 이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서 이것이 가능하게 돼 있거든요. 내 의지로 생각 바꿀 수 있는 문제가 아닙니다. 그래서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 마음 안에 내주하시는 것도 바로 이런 목적 때문에 그렇거든요. 구약에서도 이미 에스겔서 11장 19절부터 21절 말씀도 보면은 있고 또 에스겔서 36장 그 26절에서 28절에도 그런 말씀이 나와 있죠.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 마음 안에 새 영을 부어주시고 또 새 마음을 주리니 이 돌같이 단단한 마음을 살같이 부드럽게 할 것이, 그때에서야 하나님께 주신 윤리와 규례 법도를 지키고 그런 사람들을 내 백성으로 삼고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될 거야. 선지자 에스겔을 통해서 그렇게 말씀해 주셨고 또 그 예언의 그런 말씀들이 이제 오순절날 우리 주님께서 아버지께로부터 성령을 보내주시면서 또 믿는 자들에게 마음 안에 내주하시고 지금 우리 안에서 지금 그런 일들이 일어나고 있거든요. 저와 여러분들은 나를 변화시켜야만 하는 겁니다.
신학교 안에서 신학을 공부하면서 말씀을 통해서 깎고 다듬어가는 이런 과정 속에서 나를 변화시켜야 되는데, 그것은 바로 우리들의 생각을 바꿔야 됩니다. 이것이 생각이 바뀌어지지 않으면 이 조직신학으로 딱 들어갔을 때 끊임없이 조직신학은 질문과 답, 질문과 답을 해야 되는 과목이거든요. 하나님, 그럼 하나님 어디 계시냐? 그걸 이성적으로 답하게 되면, 이성적으로 생각하면, 물론 이성적으로는 질문을 하고 또 답은 성경으로 답해야 되는 것이 맞는 거죠. 그 조직신학자 폴 틸리 같은 분도 그런 방법을 상관관계법이라고 하는데, 이 상관관계법은 이성으로는 질문하고 계시로 답하고, 아주 좋은 말입니다. 그가 그렇게 또 말한 것처럼 또 신학을 했는지 안 했는지 제가 볼 때는 말미에 그렇게 하지 못했어요. 그러나 그 말한 그 상관관계법이라고 하는 것은 아주 좋은 말이고 우리가 잘 활용을 하면 아주 유익합니다. 그래서 우리의 그런 그 생각이 바뀌지 않으면 항상 나의 이성적인 생각을 가지고 이 성경 말씀을 해석하려고 한다든지, 또 나의 이성적인 그런 생각을 가지고 또 신앙생활도 그렇게 하려고 하는 많은 그런 성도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런 생각 바꾸기와 이렇게 관련해서요, 저는 이제 여러분들에게 요한복음 1장 그 4절 말씀을 꼭 좀 이렇게 소개해드리고 싶습니다. 4절에 보면은 예수님이 이제 생명이시죠. 생명이 사람들을 비추는 그 빛이라고 이렇게 표현하셨습니다. 그러니까 나의 그런 그 이성이, 나의 그 혼이 하나님이신 또 생명이신 또 생명으로 우리 안에 지금 내주하시는, 그래서 또 이 생명의 근원자이신 예수님에게 비추지 않으면 우리 생각이 바뀌기 어렵죠. 그래서 이런 문제로 고민하고 또 때로는 갈등하고 심각한 문제의식 속에 잠겨 있으면서 몇 날 며칠을 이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 수 있을까 고민했던 사람들 가운데 이 초기교회 교부 터툴리안이라는 분이 있어요. 그래서 이분은 답을 어떻게 제시했냐면, 아무래도 그 인간의 이성 그리고 그 지식보다는 신앙이 위에 있어야만 되겠더라. 그래서 이분은 너무나 이렇게 아주 극단적으로 이렇게 표현을 했는데요. 예를 들어서 뭐 예루살렘과 아테네가 무슨 상관이 있겠나, 그리고 교회와 아카데미가 무슨 상관이 있겠나. 그래서 이성과 또 신앙을 이렇게 분리시켜 놓는, 그러면서 이제 신앙이 위에 있다, 이런 주장을 이렇게 했거든요. 또 그런가 하면은 어거스틴이라든지 또 이런 분들 이렇게 보면은 이분은 이제 초기에는 철학적인 그런 사유를 했어요. 근데 이제 그가 회심하고 다시 하나님께로 돌아와서 이 후기 들어서는 이성적인 사유에서 신앙적인 사유로 이렇게 전환이 되어집니다. 그래서 아주 유명한 말을 했는데, 내가 알기 위해서 믿어야 되겠더라. 믿음이 오니까 알아지더라. 이런 공식이죠. 자, 그런 것처럼 이분들이 다 성서신학자이면서 조직신학자들이 아니겠습니까? 우리가 조직신학을 잘 하기 위해서는 이렇게 그런 경건의 그런 그 과정을 통해서 먼저 우리의 생각이 변화가 되지 않으면 삶이 변할 수가 없어요. 또 생각이 변하지 않으면 성경을 나의 이성으로 보게 되어져요. 아, 그렇지 않습니다. 시편 119편 130절 또 131절에 보면은 내가 성경 말씀을 열면 빛을 비추사 그 말씀을 깨닫게 하나니 하나님 말씀에 대해서 제가 헐떡이나이다. 이런 말씀도 이렇게 나와요. 자, 왜 다윗이 그런 말씀을 또 증언할 수 있도록 우리 성령께서 다윗을 감동시켜 주셨을까요? 우리가 성경을 볼 때 내가 보는 것이 아니다는 겁니다. 그리고 고린도전서 또 2장 10절에도 보면은 성령께서는 이 말씀을 깨닫게 해주신다, 이런 말씀이 있고요. 또 엠마오로 가는 두 사람에게도 또 우리 주님께서 말씀을 풀어주실 때 우리의 마음이 뜨겁지 않았답니까? 이런 고백하는 이런 장면도 나오고 있고. 자, 제가 너무 많은 말씀을 여러분들에게 드린 것 같은데 좀 지루할 수도 있고 하니까 이런 정도로 이렇게 해서 경건 부분에 대해서는 좀 마무리를 지으려고 합니다. 마지막 하나가 남았거든요. 다시 말해서 나의 삶을 그럼 어떻게 변화시킬 수 있겠는가, 이 부분이 남아있는데, 이 부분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그렇게 쉬운 문제가 아닙니다.
그런 평생 우리가 진행해야 될 문제고 또 성장하면서 우리의 삶을 바꿔야 되는 이런 문제이기 때문에, 그러나 이 마음의 변화가 바로 우리들의 삶의 변화의 결정적인 계기가 된다는 점에서 그 부분을 좀 더 많이 신학교 다니면서 내 마음을 바꾸는, 또 내 생각을 바꾸는, 또 관점을 이제는 나 중심에서 하나님의 중심으로 전환시키는 이런 나를 이렇게 내 생각을 변화시키는 이 부분에 좀 중점을 두게 되면 그 열매로서 나의 삶이 조금씩 조금씩 이렇게 변화되고 있는 것을 여러분들이 경험할 것입니다. 저도 그 과정을 거쳐서 아직도 부족하지만 여기까지 이루고 보니까 또 여러분들에게 인생의 또 선배로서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좀 이렇게 권면의 말씀으로 드리고 싶습니다. 이제 경건 부분에서 이제 남아있는 마지막 부분은 나의 변화된 삶을 또 이웃들과 나누는 그런 삶이 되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이 부분은 이제 영어로 그냥 doing 이렇게 표현을 해봤는데요. 지나고 나서 보니까 그럴 것 같습니다. 우리 목회자의 사역이라 하는 것은 하나님 말씀을 연구하고 또 준행해서 이렇게 가르치는 삶이기 때문에 이렇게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나를 깎고 다듬고 나를 변화시켜 주셨던 이런 것들을 성도님들과 함께 나누면서 살 때 그 성도님들의 그런 그 생각을 바꾸고 또 그분들의 그런 삶을 바꾸는데 어떤 모범적인 역할을 할까요? 이제 본을 이렇게 보여줄 수 있는 이런 측면이 있는 것 같습니다. 저도 잘 담임 목회자로서의 그런 그 사역은 또 전임 사역자로 이렇게 경험이 없기 때문에 어느 부서를 맡았다든지 또 잠시 잠깐 동안 사역은 했어도 그러다 보니까 이 성도들에게 다이렉트로 직접적으로 하나님 말씀을 읽고 또 말씀을 가르치려고 했던 이런 적이 참 많았었던 것 같아요. 근데 에스라서 7장 10절에 보면은 말씀을 연구하고, 구약이니까 이제 율법이죠. 율법을 연구하고 그리고 준행하고 그리고 이제 가르치겠다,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그 말씀을 통해서 내가 깨닫고 내가 변화되고 또 도전도 받고 또 하나님께로부터 문제 해결책으로 그 말씀을 받고 이런 수많은 이런 경험들이 있을 때 이거를 말씀과 함께 더불어서 이렇게 나누는 이런 삶이 결국은 이제 가르침일 수 있고 또 설교도 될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갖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나를 나누며 사는 이런 삶을 위해서는 조직신학적으로 이렇게 연결을 시켜보면 성령 충만한 그 삶입니다. 여러분, 성령 충만한 삶은 어떠한 삶이 성령 충만한 삶일까요? 이것도 아까 생각 바꾸기에서 어느 정도 이렇게 성숙해 있다면 이제는 내 생각이 아니라 영의 생각, 육의 생각이 아니라 영의 생각. 그럼 성령께서 이끄신다고 그랬죠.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사는 삶. 성령의 인도하시고 따르고 갈라디아서 5장 16절과 또 26절 안에 보면 행함, 성령의 인도하심, 따름, 성령으로 행함, 이 세 가지 요소가 나와 있거든요. 그것이 바로 성령 충만의 3요소인 겁니다. 여러분, 누가복음 4장 1절부터 그 이하의 말씀에도 특히 사도행전 그 2장 4절에 보면 성령을 따라 우리가 방언으로 행했다, 이런 말씀 나오거든요. 또 고린도전서 14장에도 보면 방언은 영으로 우리 마음으로, 영으로 마음으로, 이런 조직신학적인 바탕과 또 기초 위에 우리의 그러한 그 경건한 삶은 구축이 되는 겁니다. 이런 조직신학적인 말씀의 체계적인 이 바탕 없이 가르쳐지는 경건이라 하는 것은 바탕이 부실하니까 어떤 상황이 되면 유야무야로 끝나는 것이고, 그러나 시편 12편 1절에 보면 여호와여 경건한 자들이 끊어질까 두렵습니다. 다윗은 그렇게 하나님께 간구합니다. 또 바울도 서신서에 보면은 경건은 크고 깊다 이런 말씀도 있고, 또 경건의 모양은 있지만 경건의 능력을 부인한 자들이 있다 이런 말씀도 있고, 사도 바울은 날마다 하나님과 함께하면서 또 예수 그리스도께 붙잡힌 바 되어 사로잡힌 바 되어졌고, 또 말씀에 붙잡힌 바 되어져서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서 주님의 몸된 교회를 세우는데 일생을 다했던 것처럼 오늘 우리들에게도 나를 나누면서 또 목회자로서의 그런 지속적인 삶을 살기 위해서는 조직신학을 바탕에 둔 또 이 성령 충만한 삶 속에서 가능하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고 오늘 강의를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